공이 왜 갑자기 구십 도로 꺾이냐고. 새로운 각도로 김민재 어시스트 롱패스 분석해버리는 순간 충격에 미친 대반전장면 나오자 팬들 아연실색해 입다물지 못하는 상황. 바이에른 뮌헨 김민재가 독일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군대 이야기를 방출했다. 독일 언론도 한국의 군사훈련 시스템이 궁금했는지 꽤 여러 질문을 던졌다. 독일 유력 매체 빌트는 구일 한국 시각 김민재와 인터뷰를 소개했다. 빌트는 김민재는 올여름 오천만 유로, 약 칠백이십억 원, 위 이적료로 나폴리에서 바이에른으로 이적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나폴리에서 이탈리아 챔피언을 차지한 선수다라고 소개했다. 빌트는 김민재에게 프리시즌 소감에 대해 물었다. 김민재는 아직 내 자신에게 만족할 수 없다. 특히 체력적인 면에서는 아직 더 발전하고 싶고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다. 팀원들과도 더 친해져야 할 것 같다. 바깥에서 평가가 좋을 때는 기분이 좋다. 나는 자기 비판적인 편이다. 라고 말했다. 빌트는 유월에 삼 주 동안 한국에서 소화한 군사훈련이 체력에 영향을 미쳤느냐고 질문했다. 김민재는 선수에게 프로클럽이 정밀하게 관리해주는 훈련만큼 좋은 것은 없다. 동료들보다 뒤처졌다. 그래도 지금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리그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원래 컨디션을 되찾고 싶다. 라고 희망했다. 빌트는 현재 컨디션은 정확히 어느 정도이며 군사훈련은 얼마나 힘들었느냐고 궁금해했다. 김민재는 근손실이 많았다. 파스타와 고기를 많이 섭취하는 중이다. 비스킷 같은 단 음식은 금지다. 라며 군에 대한 답변을 건너뛰자 군사훈련이 정확히 어땠는지 알려줄 수 있는가라고 재차 물어봤다. 김민재는 프로 선수라면 호텔의 싱글룸이 익숙하다. 군에서는 남자 열네 명이 좁은 방을 같이 쓴다. 색다른 경험이었다. 정말 힘들었던 것은 야간 근무였다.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취침 시간인데 한 시간 동안 불침번을 서야 한다. 특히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사이가 힘들었다. 라고 혀를 내둘렀다. 빌트는 특별한 기억이 있는가라며 에피소드를 원했다. 김민재는 보통 한국 남성들은 십팔 개월 동안 복무한다. 나는 삼 주 만에 끝났다. 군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목격했다. 고된 생활이기 때문에 군인에 대한 존경심이 생긴다. 라며 자신을 낮췄다. 이. 김에겐 청신호. 김놓친 메뉴, 꿩 대신 닭. 김 경쟁 상대이자 비뮌헨 핵심 수비수 파바르 영입 강력 추진.
꽁 대신 닭이다. 김민재 대신 뱅자맹 파바르다. 주전 경쟁을 해야 하는 김민재 입장에서는 청신호다. 독일 스카이 스포츠는 십 일 한국 시각 바이에른 뮌헨 뱅자맹 파바르는 현 소속팀과 재계약할 의사가 없다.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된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파바르를 원하고 있다고 했다. 파바르는 특이한 포지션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그는 다재다능한 수비수다. 센터백을 뛰는 것을 선호하지만 프랑스 대표팀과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주로 라이트백으로 나선다. 이 매체는 파바르는 바이에른 뮌헨 수비의 핵심 중 한 명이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파바르를 잔류시키고 싶어하지만 파바르는 자신의 포지션에 대한 실험이 중요하다. 이천십구 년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한 파바르는 주로 라이트백에서 뛰었다. 파바르는 중앙 수비수로 뛰는 것을 선호하고 맨유에서 제안이 온다면 그에게 큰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했다. 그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백오십 경기 이상을 뛴 주전이다. 이천십육 년 릴에서 슈투트가르트로 이적했고 바이에른 뮌헨에 안착했다. 분데스리가 최고 수비수 중 한 명이다. 총 열 개의 우승컵을 획득하는데 핵심적 선수였다. 이 매체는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은 마티스 데 리흐트, 다요트 우파메카노, 김민재가 있다. 파바르가 선호하는 센터백으로 뛸 수 있는 기회가 더욱 적어졌다. 파바르가 이적한다면 세 명의 핵심 센터백이 수비에서 더 많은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했다. 김민재 입장에서는 팀 내 위치가 더욱 공고해진다. 현지 매체에서는 데 리흐트와 김민재가 주전 센터백이 될 확률이 높다고 전망한다. 파바르와 김민재의 관계는 공교롭다. 지난 시즌 세리에 A 최고 수비수였던 김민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당초 눈독을 들였다. 칠 개월간 스카우트를 파견해 김민재의 기량을 정밀하게 체크했다. 맨유는 김민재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 센터백 영입 일 순위 타깃이었다. 하지만 세계적 기량을 가진 김민재의 방출 조항에 극강 가성비를 눈여겨본 바이에른 뮌헨이 하이제킹에 성공했다. 그러자 맨유는 김민재 대신 팀 동료가 된 파바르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 삼. 이탈리아 전설적 수비수 칸나바로, 김민재 직접 가르쳤는데 그때도 훌륭, 마테라치도 칭찬. 이탈리아 축구대표팀 중앙수비수 출신 파비오 칸나바로 오십와 마르코 마테라치 오십가 같은 포지션의 한국 선수인 김민재 이십칠 바이에른 뮌헨을 극찬했다. 두 전설은 동시대를 풍미했던 브라질 스타 호나우지뉴 사십삼와 함께 지난 팔 일 한국에 입국했다.
이들은 십이일까지 한국에 머무르며 유소년 축구 클리닉, 한국 문화체험 등 일정을 소화한다. 이번 행사는 유럽과 남미, 중동을 주 무대로 축구 사업을 전개하는 라싱시티그룹과 국내 브이아이피 투어 및 해외 테마여행을 전문으로 다루는 여행사 트래블링의 주관으로 진행된다. 칸나바로 등 세 명의 전설들은 첫 공식 일정으로 십 일 영등포구 페어몬트 앰배서더 서울에서 열린 기자회견에 참석해 취재진의 질문에 답했다. 칸나바로와 마테라치가 중앙수비수 출신인 만큼 질의응답 과정에서 김민재에 대한 질문이 나왔다. 이에 마테라치는 나폴리 출신 칸나바로를 위한 질문이라고 농담하며 훌륭한 실력을 보유한 선수다. 이탈리아에서 일 년만 뛰었지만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성공적이었던 활약에 축하를 보내고 싶다. 고 덕담했다. 칸나바로는 김민재와 교집합이 많다. 그는 김민재의 직전 소속팀인 나폴리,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으며 지도자로 전향한 뒤 중국 프로축구 광저우 헝다에서 김민재를 지켜보기도 했다. 김민재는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일 년 베이징 궈안 소속이었다. 칸나바로는 중국에서 감독을 하던 시절부터 직접 봤는데 그때도 훌륭한 선수였지만 다소 실수하는 모습이 있었다. 고 떠올렸다. 그러면서도 지난 이 년간 유럽에서 뛰며 엄청나게 성장했다. 나폴리에서는 자신감을 바탕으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며 스쿠데토, 이탈리아 우승팀이 다음 시즌 유니폼에 붙이는 방패 문양을 받을 자격이 있었다. 나폴리의 아이돌이었다. 고 극찬했다. 칸나바로는 나폴리 구단을 위해서라면 김민재가 남아야 했다. 떠난 후에 팬들이 화가 많이 났다. 며 여행으로라도 나폴리에 꼭 돌아왔으면 좋겠다. 고 웃어보였다. 이어서 칸나바로는 다른 한국 수비수들에 대해서도 칭찬했다. 그는 중국에서 감독을 하던 시절 텐진에서 권경원, 삼십일을, 광저우에서 박지수, 이십구를 지도했다. 그는 이탈리아 출신이라 수비를 중시하는 축구 철학을 가진 나로서는 한국 수비수를 가르친 경험이 좋은 기억이라며 집중력이 뛰어나고 경기를 읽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평가했다. 한편 칸나바로와 마테라치, 호나우지뉴는 시월에 다시 한국을 찾는다. 이들 세 명은 시월 이십일일 있을 레전드 올스타전 친선 경기에서 브라질 및 이탈리아 레전드팀 소속으로 한국 레전드팀을 상대한다. 칸나바로는 이 친선전에서 손흥민, 삼십일 토트넘 홋스퍼를 상대해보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어려운 일임을 알지만 손흥민과 뛰어보고 싶다. 수비수로서 상대해보고 싶다. 며 나이가 들어서 가능할지는 모르겠다. 손흥민은 현재 유럽 축구에서 최고의 선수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고 추켜 세웠다.
이 말을 들은 마테라치는 손흥민이 너무 빨라서 못 막을 것이라고 농담했다. 사. 천사백오십억 오른쪽 화살표 백십오억 충격적인 추락, 이십칠 세 선 절친. 사실상 마지막 재기 기회. 과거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축구 전문가 앨런 허튼은 구일 한국 시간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를 통해 나는 그가 그것, 일 군에서 뛸 자격을 증명해야 할 것으로 본다. 며 션 다이치 에버턴 감독 밑에서는 아마 제로에서 시작할 것이다. 다이치 감독은 특정 유형의 선수, 특히 팀을 위해 일하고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선수를 원한다. 고 짚었다. 알리는 이피엘 무대에 다시 도전장을 내민다. 재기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크지 않다. 지난 시즌 베식타스로 임대 이적한 그가 이피엘보다 수준이 낮은 튀르키예 무대에서도 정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더구나 에버턴은 알리를 베식타스로 보내면서 완전 이적 조항을 삽입했다. 애초 베식타스로 방출하려고 한 것이다. 하지만 알리가 베식타스를 만족시키지 못하며 다시 돌아오게 됐다. 불명예스러운 복귀지만 알리는 다시금 축구와 끈을 묶었다. 에버턴도 스위스 프리시즌 투어에 알리를 데려가며 믿음을 보였다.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이 알리에게는 이피엘에서 살아남을 마지막 기회가 될 공산이 크다. 에버턴과 계약도 내년 유월이면 끝나는 탓이다. 좋은 활약을 펼쳐 재계약을 끌어내거나 다른 팀의 오퍼를 받는 게 알리에게는 최선이다. 허튼은 무엇보다 알리가 건강을 되찾고 마음을 다잡아야 한다. 우리는 그가 훌륭한 선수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가 돌아오면 정말 기쁠 것 같다. 물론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낙관했다. 지난 일월 에버턴 지휘봉을 잡은 다이치 감독 밑에서 뛰는 것은 알리에게 새로운 시작이다. 허튼은 다이치 감독은 선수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지만 알리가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그는 체력을 회복한 다음 출전 시간을 얻으려고 노력해야 할 것이라며 그가 준비됐는지에 따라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확신한다. 그는 지난 몇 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는 잊어야 한다 고 강조했다. 알리는 이천십오 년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후 주가를 높였다. 데스크라인, 알리 크리스티안 에릭센 손흥민 해리 케인 위 한 축을 맡았던 그는 당시 돋보이는 창의성과 빼어난 득점력으로 주목받았다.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는 이피엘 삼십칠 경기에 나서 열여덟 골을 몰아치며 공격형 미드필더의 교과서인 프랭크 램파드의 이름을 꺼내기도 했다.
몸값은 기량이 무르익은 이천십팔 년에 정점을 찍었다. 축구 이적 전문 사이트 트랜스퍼마르크트에 따르면 당시 알리의 시장 가치는 일억 유로, 천사백오십억 원로 평가됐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난 지금 알리의 몸값은 팔백만 유로, 백십오억 원에 불과하다. 에버턴에 복귀한 알리가 명예회복에 성공할지 주목된다.